결국 긴긴 동짓날 밤을 지나서 역사의 한 장면을 남긴 남태령 대첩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우금티에서 쓰러졌던 동학농민들의 한을 조금이나마 풀어냈습니다. 이번만큼은 산자들이 죽은 자들을 돕고 위로해드렸습니다. 물론 2기 특급으로 방배경찰서에 집시법 위반 출석 요구서를 받았지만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윤석열은 내란 이후 25일이 넘도록 따뜻한 방 안에서 먹고 자고 있는데 농민들은 로켓 배송으로 출석 요구서를 받고 뒷목을 잡아야겠습니까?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도대체 시민들은 누가 지켜줍니까? 내란 동조범들 적반하장도 너무하지 않습니까? 농민 선배님들은 지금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다고 하십니다. 피 흘리고 목숨 바친 아스팔트 농사 헛되지 않았다고 행복해하십니다. 그리고 남태령의 불꽃이 전장연으로, 동덕여대로, 곳곳의 농성 현장으로 들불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남태령의 승리는 결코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